네, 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네, 저는 서북청년단 구국결사대장 정함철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 자리에서 한번 방송을 할 때 마지막 말미에서 제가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님께 이제 당부의 말씀을 드리는 영상을 찍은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뭐 새누리당 강원도당도 이제 곧 해산 절차를 이제 밟게 됩니다. 이제 곧 밟게 되고요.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님께 다시 한번 이제 공개적으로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앞서서 제가 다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태극기 민심에서 출발했던 새누리당은 이제 그 역사의 뒤안길로 좀 사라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조원진 대표님께서 다 알다시피 우리 그 정광용 사무총장님이 이제 그동안 부당하게 3.10 항쟁으로 이제 옥중에 계시다가 이번에 이제 출소를 하면서 나오면서 제가 새누리당 다시 이제 재기되기를 원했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이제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새누리당에서 이제 분당되는 과정에서의 어떤 조원진 의원님의 어떤 뭐 잘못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와서 뭐 더 따져본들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문제는 중요한 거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당장 지난 작년에 보궐 대선이 지나고 또 지난번 지방선거에서도 우리 애국진영이 대패했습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죠. 근데 모든 것이 다 예견된 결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또 이제 다가오는 총선이 또 있습니다. 이번에 만약에 이제 이번 총선에서마저 또 우리 애국진영의 분열로 인해서 또 다시 한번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외면을 당하게 된다면은 그때는 우리 보수 진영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존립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마 그 문제는 뭐 조원진 대표님께서 매번 이제 그 집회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니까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대한애국당과 같은 이제 대한정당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새누리당에서 하고자 했지만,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에서 이제 어떤 선거 때마다 후보를 낼 때 우리가 지난 그 탄핵정국에서 우리가 경험했듯이 또다시 만약에 그들이 그 자신들을 지지했던 유권자의 뜻에 반해서 정말 그 불의와 야합을 하고 지난번에 그렇게 이제 우리 당원 동지들 기망을 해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이제 탄핵에 동참했던 그들이 끝내 이제 반성하지 않고 끝내 돌이키지 않고 또 이번 선거에 또 나올 가능성은 정말 배제 못합니다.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어차피 물론 뭐 자유한국당도 지금 이대로 가게 되면 그 대패할 것이라는 거는 이제 그분들 스스로 알고 있겠지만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그 개개인의 어떤 의원들의 낙마라든가 그들에 대한 어떤 심판이 지금은 중요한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그보다 중요한 게 대한민국을 이대로 끝장을 내느냐, 대한민국을 살리느냐, 이 지금 그게 더 중요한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지금 북한 우리 동포들은 여전히 이제 김정은의 그 억압 속에, 폭압 속에 지금 그렇게 지내고 있고 여전히 자유가 억압당한 채 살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다면은 이제는 정말 걷잡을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전 세계에서 우리가 외면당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대한민국의 경제는 추락 일변도로 이제 더욱 치달을 수밖에 없는, 죄송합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 놓여 있습니다. 이제 이번 총선이 대한민국 운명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을 탈취한 거죠. 국민을 철저히 기망하고 철저한 계획과 프로그램 속에서 지금의 탄핵정국, 그리고 고작 1년 남지 않았던 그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를 찬탈했죠. 이제 그들이 노리고 있는 것은 이제 딴 거 아닙니다. 이제 총선을 통해서 자기네들 자력으로 3분의 2 이상의 의석을 차지하는 순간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의 헌법은 그날로 끝납니다. 뭐 그 문제들도 분명히 조원진 대표님께서 아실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부탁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대안정당을 그때 만들어야 된다라고 우리가 외치고 그의 뜻을 함께했던 수많은 우리 동지들이 아직도 자유 새누리당에 남아 계시는 분들도 있고 많은 분들이 이제 대한애국당으로 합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쨌든 뭐 대한애국당이 어떤 그 취하는 행보로 인해서 많은 우리 애국 국민들이 우려하고 있는 부분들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조원진 대표님, 더 이상 우리 애국 국민들의 어떤 민심이 분열되는 그 중심에 서 계시지 마십시오. 조원진 대표님은 분명히 우리 태극기 민심의 소중한 자산이자 그리고 아주 무거운 책임을 지고 있는 자리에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사로운 감정이나 어떤 이해관계를 철저하게 배격하고 오직 나라를 위해서, 대의를 위해서 본인이 희생한다는 각오로 이제는 우리 다시 중심 역할을 서셔야 됩니다. 지금 정광용 사무총장님도 지금은 이제 그 새누리당에서 정식으로 탈당을 했고, 이전에 시민단체로서 그 레지스탕스 그 국민저항본부의 그 단체를 이제 이끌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과거에 뭐 개인적으로 뭐 많은 일들은 있었겠죠. 하지만 이제는 조원진 대표님께서도 사사로운 감정을 모두 내려놓고 이제 대의를 위해서 정광용 그리고 정광용 과거 이제 탄기국 대변인, 지금 국조본을 이끌고 있고 레지스탕스, 제가 호칭을 제가 아직 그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직 뭐 대표로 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지금 그 정광용 이제 박사모 회장과의 어떤 만남의 자리를 그 조원진 대표님께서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우리 태극기 민심을 그때 앞장서서 이끌었던, 그리고 탄핵 이후에 정당을 창당하고 대안정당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많은 전국 애국 국민들이 동참하고 있는 이런 현 상황입니다. 이제 그러한 민심들을 더 이상 외면하지 마시고 새누리당에 남아있는 많은 동지들이 지금 많이 갈팡질팡하는 분들도 계시고 조원진 대표에 대해서 과거에 어떤 그런 좀 뭐 어쨌든 좀 불편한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직 계십니다. 그래서 자유한국당과의 관계도 이제 더 이상 대적 논리로 가지 마시고요. 지금 우리가 싸워야 할 적은 자유한국당은 아닙니다. 자유한국당 내에 이제 일부 정말 여전히 이제 탄핵의 그런 뜻을 가담하고 있는, 그리고 돌이키지 않는 그런 불순한 세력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분명히 자유한국당 내에도 깨어있는 우리 애국 시민들, 그 당원들이 있습니다. 그 진성 당원들이 견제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맡겨주십시오. 그리고 이번 총선 때 만약에 자유한국당에서 후보를 낼 때 정말 그때 탄핵에 가담해서 그 탄핵이 어떠한 결과를 초래했는지에 대해서 정말 지금도 반성하지 않는 자들이 만약에 그 선로 어떤 뭐 권력의 야합으로 해가지고 또 공천을 받고 나온다면 그 지역에 대해서만큼은 대한애국당에서 대한 후보를 내가지고 그 자를 떨어뜨리는, 낙마시키는 그게 목적일지라도 반드시 나와서 우리 애국 국민들 유권자들이 정말 어쩔 수 없이 저 반역자들에게, 그 배신자들에게, 여전히 돌이키지 않는 그 자들에게 표를 던지는 일이 없게끔, 네, 그런 역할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그래도 우리가 태극기 민심의 뜻을 같이 하고 설령 과거에 탄핵정국에 동참했던 자유한국당 의원일지라도 그들이 한 행위가 어떠한 결과를 초래했는지, 나라의 망국의 어떤 이런 사태까지 이게 심각한 이 사태를 정말 체감을 하고 정말 반성하고 지금 돌이키고자 하는 그런 의원들이 있다면 그분들은 우리가 충분히 격려하고 다시 손을 맞잡을 수 있겠죠. 대한애국당이 정말 그런 역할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는 어쨌든 우리가 대한정당으로 지지할 수 있는 정당은 사실 어쨌든 뭐 대한애국당과 하나로 뭉쳤다 해도 과언은 아닐 텐데, 아무튼 그런 측면에서 이제 조원진 대표님께서 우리 새누리당 당원 함께 있었던 그 동지들을 더 이상 외면하지 마시고 새누리당 당과의 어떤 그 합당에 대한 문제도 조원진 대표님께서 공론화를 붙여주십시오. 마치 우리가 그 새누리당의 뜻을 함께하고 있는 동지들이 마치 어떤 패배자의 어떤 그 논리로 그 대한애국당으로 들어가는 이런 모습은 정말 안 됩니다. 네. 그런 일은 없게끔 당당하게 우리가 예전에 함께했던 동지였기 때문에 조원진 대표님께서 그런 자리를, 그리고 합당의 어떤 그 문제를 공론화시켜 주신다면 우리 새누리당에 아직 남아있는 많은 동지들이 스스로 판단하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얘기했지만 그 정의당이나 지금의 정의당, 과거 통진당, 뭐 민노당이나 이제 그런 정당들이죠. 그 진보 진영, 그러니까 좌파 진영의 정당들도 그 대안정당, 군소정당이지만 그 군소정당이 그 거대 민주당을 충분히 컨트롤하고 통제해 왔습니다. 지금 대안정당이, 대한애국당이 가야 할 길이 바로 그겁니다. 자유한국당을 마치 무너뜨릴 것처럼, 주적인 것처럼 그렇게 그 대적을 하게 된다면 결국 우리가 자중칠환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적전 분열을 일으킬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이건 한마디로 이적행위이기 때문에 조원진 의원님께서 정말, 대표님께서 정말 경계해야 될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이제 애국진영과의 어떤 태극기 집회라든가 이런 문제들도 무조건 본인 중심으로 뭉친다고 하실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 대의 앞에서 조원진 대표님께서 우리 태극기 민심에 우뚝 섰던 것처럼 다시 한번 우리 태극기 민심을 하나로 뭉칠 수 있게끔 그 중심 역할을 해주십시오. 그 역할에 아마 이제 우리 레지스탕스 국민저항본부, 우리가 탄기국의 정신을 대이은 국민저항본부도 아마 함께 발걸음을 같이 할 것입니다. 예, 분명히 뭐 부탁드립니다. 그 정광용 그 박사모 회장, 우리 과거 탄기국을 이끌었던 대변인, 실질적으로 이끌었던 정광용 이제 그 대변인과도 같이 이제 조만간 자리를 하십시오. 직접 만나셔서 우리 태극기 민심이 하나로 뭉쳐서 총화 단결을 이루어낼 수 있는 그 길이 무엇인지 정말 머리를 맞대어 주십시오. 이 길만이 정말 무너져가는 망국으로 치닫고 있는 그 문재인 정권에 철저히 기망되고 있는 국민들을 일깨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말씀을 꼭 부탁드리고자 이 방송에 섰습니다. 자, 이걸로 제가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